아직도 미국에 해외에서 온 사람들이 남아있으니까 오신 분 들어가라. 아, 이 해외 온 사람들이 빨리 가야 레벨이 안 올라갈 텐데. <laughs> 여기, 어? 오늘 비도 왔으니까 오신 분 들어가야지. 여기 스위스도 남아있고, 여기 조강지처도 남아있고, 해외, 여기는 어디지? 조지아. 여기는? 보스턴? 아유, 네덜란드는 어디? 메릴랜드. 네덜란드하고 메릴랜드가 비슷해. <laughs> 유튜브 보는 사람들 레벨 35 들어가라. 이 사람들이 안 줄까 봐서 초조했는데. 들어가세요. 앉읍시다. 네덜란드는 워싱턴하고 많이 떨어졌지. 어떤 서울대생이 오토바이로 짜장면 배달하다가 들켰어. <laughs> 그래서 저거 부모가 난리 했을 거 아니야. 너 왜 짜장면을 배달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들켜가지고 우리 집안이 그래 짜장면 배달하는 집안이냐. <laughs> 그러니까 자기 친구가 짜장면 배달하다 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있는데 병원비가 없대서 <laughs> 자기가 대신 해가지고 걔 월급을 받아가지고 갖다 주려고 그러는데 뭐 아버지가 돈을 안 주니 용돈도 안 주니까 내가 오토바이로 걔 대신 배달해 준 거예요. 중국집 일을 해주고 있다는 거야. 병원비 때문에. 그런 애도 있죠? 네. 근데 그 사고 나서 죽으면 어떡해. 아들이. 그러죠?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병원비가 얼마냐 이러니까 줘야 되겠지? 네. 그런데도 안 줘. 그 아들이 실제 벌어서 오토바이로 짜장면 지 친구가 하는 거 해보게 놔둔 거야. 그런 애는 안 죽여. 하늘에서. 무슨지 알죠? 네. 아무리 교통사고 날리고 막 계획적으로 가서 들이받아도 사고 날까?
안 나요. 알았죠? 네. 그건 애가 마음을 반듯하게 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호주머니에 돈이 생기면 요 돈을 어디다 써야 요게 복이 들어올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네. 알겠죠? 네. 그래는 짜장면 배달하다가 자기 집안한테 들켜버렸어. 아니 <laughs> 짜장면을 들고 갔는데 자기 아는 집안이야. 그러니까 저거 아버지한테 당장 일렀지. 그 너 임마 학교 안 다니고 니 지금 짜장면 배달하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 친구 때문에 그리 됐다고. 죄송하다고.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좋은 학교 다니는 사람은 마음도 좋아야 돼요. 네. 그리고 돈을 가지고 있으면 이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일까 생각하면서 써야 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저 아프리카 막 굶는 사람들이 있지? 네. 그러면 이게 국경을 넘어서도 도와줄 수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뭘 여유가 있으면은 그 여유 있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 양심을 체크해 봐야 되죠? 네. 아, 이거는 남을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쓰라고 준 돈이다. 요거 몇 분지 몇천 우리가 쓰고 얼마는 좋은 일 해야 되겠다. 이래야 그 집안이 복 받는 거야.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걸 실천한 사람들이 한국에 온 거야. 예. 알았죠? 여러분들은 세세생생 그런 걸 많이 해가지고 한국에 오게 된 거야. 막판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장해가 온 거지. 위장 안에서 뭐 누가 가게 하나? 그지? 네. 우연히 이제 잘 우리가 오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네. 우리나라 김형석 교수라고 연세대 교수, 철학 교수 있지. 네. 나이가 몇 살일까? 104세. 그런데도 지금도 강의하러 다녀?
네.
<laughs> 강의하러 다니죠? 네. 104세인데도 텔레비 나와서 강의해. 병이 없는 거야.
욕심이 없으니까.
욕심도 없고. 알았죠? 네. 우리는 그 암세포나 교통사고도 그 사람에게 피해갈 수 있을 만큼 착한 마음을 먹어야 돼. 알았죠? 네. 내가 갑자기 뭐 돈이 생겼다 이러면 그 돈을 좋은 일에 어디에 쓸 만한 데가 있을까 먼저 생각하고 나머지 쓸 생각해야 돼. 그 대신 월급쟁이가 월급 조금씩 모으는 거, 장사하는 사람이 미천으로 조금씩 모으는 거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 가서 봉사하는 데 써버리면 안 되잖아. 그렇지만 공돈이 어디에 생기면 반드시 위험한 거야. 알았죠? 네. 갑자기 남편이 여보 당신 이거 써. 500만 원을 갖다 줬다. 얼마 전에 텔레비 나왔지 우리 지지자. 300만 원 남편이 주더라 그러지. 그래서 명패한 거는 잘한 거지? 네. 그죠? 네. 그거는 좋은 데 쓴 거야. 백군 가는데. 그래서 자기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는 기회에 쓴 거야.
내가 공돈이 생겼다. 나 옷을 사 입는 게 아니라 어머니 아버지 천국 보내야 되겠다. 이거 남한테 쓰는 거잖아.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뭐 그냥 내가 이거 뭐 옷도 사 입고 뭐 어디 뭐 다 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먼저 조상을 좋은 데 보내는 거. 좋아, 안 좋아요? 좋아요. 좋은 일 하는 거죠? 네. 그걸 하고 난 다음에는 기하급수적으로 다른 일이 잘 풀리게 돼 있어. 근데 그 돈 가지고 싹 써버리고 나면 잘 풀릴까? 안 풀렸어요. 이게 머리가 좋은 거야. 그럼 혼자 하는 것보다 엄마 아버지가 천국에서 도와주는 거하고. 그래, 그래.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지 옷 사 입는 것보다 어머니 아버지 천국 보내주면 효도죠? 네. 그럼 어머니 아버지하고 같이 세 명이 막 도와줘. 가족들이. 그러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우군을 만들어야 돼. 항상. 알겠죠? 네. 당장은 내 말이 병신 같은 말 같아 보이지? 그러나 그게 아니야. 네. 나중에 보면은 아우 그때 내가 그거 가지고 어머니 맹패라도 하고 아버지 천국 보내놨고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됐구나. 이러면 죽는 사람이 부담이 있나 없나? 없습니다. 어머 내가 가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볼 수 있겠다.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짐승으로 가 있는 어머니 아버지 본체 만취하면 되겠나? 안 됩니다. 짐승으로 태어나 있어. 근데 그걸 본체 만취하고 지만 백궁 가겠다. 그렇잖아. 그죠? 네. 그 좀 보기 안 좋죠? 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고 조상의 은혜를 갚을 때 뭐를 준다고 하늘에서? 선물. 저기 우리 하버드. 하버드는 뭐 콩나물은 아니시겠지? <laughs> 뭐죠? 뭐가 나올까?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조상한테 내가 참 감사하다. 어머니 아버지한테 못한 게 있다. 이걸 내가 갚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을 때 몸에서 뭐가 나와? 엔돌핀도 나오고 세로토닌도 나오는데 그거보다 다이놀핀이 나와. 알았죠? 네. 감사한 마음을 먹고 그 감사한 마음을 머리에 딱 먹는 순간에 다이놀핀이 나와. 알았죠? 네. 그럼 다이놀핀은 신인 생각할 때 나온다 그랬지? 네. 신인 생각할 때 나오는데 감사함을 먹으라는 것도 내한테 배웠지? 네. 그러면 그걸 먹으면, 감사한 마음을 먹으면 여러분들은 다이놀핀이 지금 나와. 내가 이야기했잖아. 그죠? 네. 그럼 다이놀핀이 나오면은 암세포가 절대 안 나와버려.
암세포가 말기 암 환자가 한 이틀 만에 없어져 버려요. 참 거짓말 같죠? 그렇게 다이놀핀이 무서워. NK세포, NK세포. 그러니까 우리 면역세포, 이런 게 그냥 노다지 나와, 그냥. 세로토닌이 뭐 이런 거 말할 것도 없고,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이런 호르몬 내가 많이 알려줬죠? 네. 좋은 거, 뭐 아들은 아밀로이드, 베타 아밀로이드 뭐 이런 호르몬은 자동으로 나오는데 치료제가 나와버려. 치료제가. 그거는 감사할 때, 내가 이 자연한테 너무 신세졌다. 내가 하늘에 너무 신세졌다. 내가 이 몸이, 이게 내 몸이 아니다. 이게 은혜의 산물이다. 이럴 때 내 몸에 다이놀핀이 나와가지고 암세포 다 죽여버려 그냥. 알았죠? 네. 오케이. 그래서 보왕삼매론, 불교의 보왕삼매론에는 뭐라고 그래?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마라. 뭐라 그래? 그 다음 뭐라고 그래? 그래, 보왕삼매론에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마라. 몸에 병 없기를 왜 바라지 말라는 거야? 응? 아니, 그러니까 보왕삼매론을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나? 혹시 콩나물은 콩나물이고. <laughs> 불교의 보왕삼매론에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마라. 병이 있어야 겸손해지는 거야. 겸손해져. 나한테 겸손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그래서 바울이 아이고 하나님 내 몸에 가시 좀, 내 이 병 좀 고쳐주세요. 그게 간질이야. 바울이 가지고 있는 병이 간질이야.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그게 간질이란 말이야. 가다가 전도하러 가다가 까무러쳐버려. 예수가 나타나서 막 도매상에서 막 뒤로 자빠진 거 그것도 간질이었어. 그런 그 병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좀 내 몸에 가시를 좀 제거해달라는 거야. 자꾸. 그러니까 하늘에서 뭐라고 그래? 내 간질이 네한테 족하다. 그것이 없으면 너는 교만에 빠질 수도 있다. 네 몸에 있는 그 가시를 제거하려고 하지 마라. 그건 너에게 족한 것이다. <laughs> 아, 그러니 바울이 그때부터는 그 기도 안 해. 알겠습니다. 내 간질을 사모하고 그 간질과 함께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너 간질이 없어지면 내 생각하겠냐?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아, 주유소 기름, 자동차 기름이 안 떨어지면 주유소 생각해? 기름이 떨어져야 주유소 생각이 나는 거야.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 넌 항상 앵꾸로 살아라. <laughs> 너 그 가시가 너에게 족하니라. 그걸 없애달라고 기도하지 마라. 딱 이러고 나서부터 바울이 병 좀 고쳐주세요. 기도 하나 안 하나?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늘이 준 병이야. 알았죠? 네. 그게 보왕삼매에 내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마라. 알겠지? 네. 부자 되기를 바라지 마라. 무슨 말이냐? 그 하지 말라는 그 보왕삼매론에 그 쭉 나오는 걸 가만 들어보면 전부 다 반대로 돼 있어. 그지? 네. 병이 있음으로써 남을 존중하게 사람이 다시 보이고, 가난함으로써 내 가난을 벗어나기를 바라지 마라. 내가 가난할 때 본 것이 나중에 보면 제일 부러운 거야. 단칸방 셋방살이 할 때가 나중에 부자 돼가지고 100평짜리 아파트에 이렇게 살면서 옛날에 남편하고 둘이 셋방살이 할 때 그때가 좋았어. 화장실도 같이 쓰고 주인집하고. 주인집에 쓸 때는 못 들어가. 그래, 주인 아줌마가 빨래하고 있으면 2시간도 못 들어가. 그래, 안 그래? 네. 변기는 하나인데 거기서 빨래하고 옛날에 부엌에서 화장실에서 빨래했어요. 그렇잖아. 그냥 주인이 있을 때 못 들어가. 눈치 봐가면서. 그게 새색시로 있을 때 그런 여자들이 많잖아. 눈치 봐가면서 화장실 가야 돼. 주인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 사람이 나중에 나이 들면은 그때 생각이 자꾸 자꾸 나는 거야. 야, 내가 너무 편리해가지고 지금은 불편한 것도 모르고 교만 방자한데 옛날에는 참 그때가 그립다. 그래 안 그래? 네. 아이고 이런 집 한 채만 있었으면 내 그냥 내 혼자 쓰는 그런 화장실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랬겠지? 그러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부족한 것이 있을 때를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알았죠? 자, 젊은이 질문 오늘요 내 법문은 이걸로 끝입니다.
예, 신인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다양한 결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릴 때나 성장을 하면서 인간관계나 주변 환경에 의해서 특정 결핍을 형성이 되는데요. 이런 결핍감을 해소하기 위해 특정 습관이나 패턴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결핍을 겪는 원인과 극복 방법이 궁금합니다.
결핍이 생긴다고 결핍을 느끼는 거는 가치를 소유 가치로 보기 때문에 결핍이 있는 거야. 영적 가치로 보면 결핍이 있나? 아, 이 세상 것은 이게 가상세계야. 이렇게 봐버리면 결핍이 크게 중요하지가 않지. 네. 그지? 아, 이 세상 건 오면 가는 거고 주면 또 다시 오는 거고. 그래, 이게 뭐야? 탁구 치는 거예요. 탁구. 탁구. 내가 저리 보내면 저서 일로 보내요. <laughs> 맞아, 맞아. 네. 테니스 치는 거야, 테니스.
맞아, 맞아. 근데 저쪽에서 나한테 보냈는데 내가 못 보내면 점수가 떨어져 버려. 맞아, 맞아.
네.
저쪽에서 테니스공이 왔는데 내가 그걸 받아서 저로 보내줘야 되는데 못 보내면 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 보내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해. 테니스공이 오는데 그것만 다 잡아가 가지고 있어 말이야. 그럼 맨날 게임에 지는 거 아니야? 이기는 사람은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않고 오는 거를 남한테 줘버려. <laughs> 100만 원 돌아오면 100만 원 줘버려. 1000만 원 돌아오면 1000만 원. 이거 나중에는 100억이 돌아오면 100억 던져버려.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오는 것마다 받아서 쳐버려야 이기는 거야. 근데 우리는 오면은 호주머니 집어넣어. <laughs> 그럼 탁구공이 자꾸 없어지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자기는 자꾸 떨어져. 요거하고 똑같아 인생이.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는 영적 결핍과 또 무슨 결핍이 있노? 물질적 결핍이 있지?
네.
근데 영적 결핍을 알면, 영적인 결핍을 알면은 이 물질적 결핍은 없어져 버려. 알겠지?
네.
아, 내가 영적으로 아직 부족하다. 내가 아직 하늘 사람으로서 내가 부족한 점이 많다. 이러면 육적으로 뭐 누가 괴롭히고 뭐 돈이 없고 이런 거는 별것도 아니야. 맞아, 맞아.
맞습니다.
에?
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결핍을 알면은 모든 세상 결핍이 별거 아니야. 없어져 버려. 알았죠?
네.
그래서 너무 영적 가치에 치우쳐야지 물질적 가치에 치우치면은 결핍이 자꾸 생겨요. 그리고 결핍은 마약과 같아가지고 채우면 채울수록 갈증이 더 나?
맞습니다.
더 부자가 되려고 그래. 10평에서 20평, 20평, 30평, 40평 막 올라가는 거야, 자꾸. 알았죠?
네.
그래서 가치를 영적에다 두면은 결핍은 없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인류가 지금 표류하고 있거든. 표류.
네.
표류가 뭐야? 표류가 뭐야? 뭘로 표류하고 있어? 물질적 가치에 표류하고 있어. 물질적 가치. 이 표류한다, 이 말이야. 표류.
네.
표류하면은, 표류가, 이게 표류야. 표류. 표류하는데 모든 인간이 물에 떠내려가고 있어. 떠내려가고 있어. 자기 갈 길을 못 가고. 그래, 이게 물질적 가치 때문에 그래. 아까 말한, 아까 질문이 뭐예요?
네. 결핍의 원인과
결핍. 결핍의 원인이 이 표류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영적 가치로 돌아서면은 표류가 없어요. 영적 가치. 알았지?
네.
근데 이거는 물질적 가치에 들어가면 전부 표류야. 떠내려가고 있어. 알았죠?
네.
전부 들어가 동물로 가고 있다. 그 영적 가치를 딱 가지면 신한테 찾아와. 아, 그래서 결핍은 이타적인 생각을 안 하고 이기적인 생각에서만 오는 거야. 유일하게. 그래서 수단은 언제나 목적을 따라가지 못하는 거야. 수단은 목적의 하수인이야. 그지?
네.
그러면 우리가 영적으로 천국 갈 목적을 가지면 수단이 어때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네.
그걸 목적을 생각해버리면 천국을 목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건 수단이야.
네.
그래. 그럼 다른 사람과 같아야 되나?
아닙니다.
달라야지. 수단이 달라야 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이 수단이 이타적이어야 돼. 이기적으로 하면 언제나 갈등이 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까 말한 질문이 뭐예요?
결핍.
결핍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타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래 안 그래?
네.
내가 벌은 걸 남한테 뭔가 좀 이롭게 해주고 연애할 때 이런 게 있어. 월급 받은 거는 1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젊은 애들이 한 200만 원 받잖아.
예. 네.
거기서 저 아버지 첫 월급 받으면 내복 사야지. 어머니 내복 한 벌 사야지. 돈이 막 나가버려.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아까울까? 결핍이 나올까? 아니, 이달 월급이 다 나가버리네. 이게 결핍이 될까?
아닙니다.
왜? 기뻐요, 기뻐. 뭐 엄마 갖다 주고 아빠 갖다 주고 자기 애인한테도 손수건이라도 뭐 하나 사서 줄 때 이게 결핍이 돈이 나갔는데 가슴이 기뻐 안 기뻐?
기쁩니다.
자기 아들한테 또 뭘 하나 사서 갖다 준다. 아들이 집에서 기다리지. 남편도 뭐 하나, 어머니 아버지도 하나 가져가고 태어난 무렵에 월급 받은 거 몽땅 물건을 다 샀다. 아까울까?
안 아깝습니다.
기쁨이 잔뜩 있는 거야. 돈은 나갔는데. 그지?
네.
가서 아들 주고 엄마 주고 아빠 옷 한 벌 주고 다 이래 하고 나면 마음이 편해요. 그렇잖아.
네.
근데 그걸 현금으로 딱 쥐고 있으면 편할까? 안 편해. 그래서 결핍은 목적이 어디 있느냐? 목적이 영적인 거나 있으면 이타행이 되는 거야.
맞습니다.
알았지? 그래서 목적이 영적인 데 있지 않은 자는, 목적이 물질에 있는 자는 이기행이 되는 거야. 이기적이 돼버려. 목적이 물질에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기적이 되니까 고통이 따르는 거야. 아버지 옷도 사줘야지. 뭐도 사. 돈이 막 다 나가버리네. 어머, 이거 월급 받아봐야 이거 뭐 <laughs> 다 나가버리네. 이러면 이게 괴로운 거야. 그지?
맞습니다.
그래서 결핍이라는 단어가 머리에 들어오는 거야. 나쁜 거죠?
네.
우리는 결핍이 없어? 그럼 보왕산맥에 뭐야? 결핍을 자랑으로 삼아라. 결핍을 자랑으로 삼아라. 네가 여유가 있을 때 니는 타락한다. 맞아, 맞아?
맞습니다.
결핍을 하늘에 고맙게 생각해라. 알았지?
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가난할 때는 이렇게 살벌하지 않았어요. 뭐 보리 고개가 있을 때도 우리는 이렇게 살벌하지가 않았어. 결핍을 우리는 그렇게 자랑으로 삼았으니까. 그냥 당연한 걸로 그냥 보릿고개 가능한 걸로 학교 등록금 못 내고 애들 뭐 계란 팔아가지고 학교 학비 갖다 주고 이럴 때가 당연한 거야. 가난한 게. 왜? 도둑질 안 했으니까. 뭐 논밭에서 돈을 안 주는데 어떻게? <laughs> 장마가 져가지고 뭐 농사 다 망쳤는데. 그래서 가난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 결핍이 아니야. 농사가 잘못된 거지.
네.
맞아, 맞아.
예.
근데 요새 사람들은 그걸 결핍으로 받아들여. 그럼 잘못된 거야?
네.
오케이, 고쳐요.
네.
내 신인의 말은 세상에 없는 말이야. 잘 들어놔야 돼. 네. 오늘 오신 분들 레벨 50모 이미 들어갔죠? 네. 들어가라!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레벨 30모 들어가라! 이 전체인은 레벨 30모 안 줄까 봐서 아래 위로 훑어봐요. <laughs> 아이, 참 이거 안 좋다고 큰일 나겠어. 오늘 한상차림 봉헌한 분, 오늘 예물 올린 분, 나눠본 꽃바구니 올린 분, 신규 모시온 분, 정회원 가입하신 분, 정회원 소개하신 분, 정회원비 정행하신 분, 축복명패 건축헌금한 분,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잡초 뽑은 분, 봉사, 한우 봉사자 레벨 30모 들어가라!